견적을 낼 때는 그 사실상 제일 중요하게 차지하는 부-, 부분이 어, 이 고정비 부분이에요.
Korea Energy Company, 한국썬에너지. If we make it, Korea's history will change. Thank you.
네, 안녕하십니까. 한국썬에너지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태양광 발전소 구축 비용. 이 태양광 발전소를 구축하는데 어떤 요소들이 그 비용에 큰, 어, 어, 몫을 차지하고, 어, 비중을 차지하는지 여기에 대해서, 음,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소비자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뭐 이런 말씀을 하세요. 내가 어느 업체를 방문을 했더니, 혹은 어느 업체의 뭐 홈페이지를 봤더니 뭐 거기는 뭐 직원이 몇십 명이고 막, 어, 뭐 건물도 좋고, 어, 굉장히 큰 회사다. 큰 회사이기 때문에 믿음이 간다. 뭐 이런 말씀 하시죠. 어, 저희가 그 견적을 낼 때는 그 사실상 제일 중요하게 차지하는 부-, 부분이, 어, 이 고정비 부분이에요. 이제 고정비라는 것이 뭐냐면 그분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그 회사의 직원이 막 삼십 명 되고 막 이래요. 그러면 그 고정비, 어, 항상, 항상 매달 나가는 비용, 고정적으로 나가는 비용을 얘기를 하는데, 거기 인건비만 따져도 거의 일억에 가까운 그런 인건비가 필요한 거죠. 그러면 그런 회사에다가 에서 견적을 낼 때에는 기본 견적을 구성하는 많은 요소들 중에 뭐 자재비, 뭐 인건비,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거기에는 다 그 고정비가 녹아 들어가 있다. 어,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. 그러면 그, 그 큰 비용이 견적마다 다 녹아 들어가 있다 그러면, 그럼 그 회사는 뭐 크게 수익도 못 내고 때로는 뭐 마이너스 내고 막 이러지 않겠냐 하지만, 또 그렇게 직원을 많이 두는 회사이면 또 반대적으로, 음, 계약 건수가 많겠죠. 어, 뭐 평균적인 업체보다 계약 건수가 워낙 많으니까, 아, 그걸 다 n분의 일씩 다 그 고정비를 녹여, 녹여놔도, 어, 회사의 수익은 또 수익대로 가는 것이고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럼 그런 데들은 그 고정비가 차지하는 비용이, 비중이 큰데, 반면에 또 장점은 뭐냐면 발주량에서 차이가 있어요. 또 어, 이건 그 대량으로 자재들이 움직이고 하기 때문에 그 우리가 그 그쪽에서도 단가 조정을 할 때, 음, 뭐 이거 뭐 오백 킬로그램급, 일 메가급 막 이렇게 따지다 보면, 어, 거기서 평균적으로 내주는 단가보다는 조금 낮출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것이 규모가 커지다 보면 그 비용도 사실 만만치가 않죠. 그래서, 어, 좀 큰 회사에다가 견적을 내는 게 유리하냐, 뭐 중소 정도 업체에다 내는 게 유리하냐, 어, 이것은 좀 따져봐야 되지만 일단은 큰 대형 업체일수록 고정비에 대한 부담은 반드시 있는 것이고, 또 반대로 장점은 발주량이 많기 때문에 나름대로 원가를 좀 줄일 수 있다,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반면에 그 중소형 이런, 어, 시공업체들은 어떤 단, 장점이 있냐면 이, 이런 고정비에 대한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, 어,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요. 뭐 네고 좀 해달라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그래서 견적의 유연성이 조금 있어요. 어, 조금은 회사의 이익을 조금 덜 하더라도, 어, 비교 견적에서 앞, 우위를 점하려면 좀 단가를 좀 낮추는 것이 조금 더 유연하고, 아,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또 단점은 반대죠. 발주량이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자재 원가에 대한, 어, 뭐 일정 부분의 할인이 상당히 어렵다. 음, 뭐 이런 단점도 사실은 있죠. 그래서, 음, 어느 업체에다가 오더, 저기 막 견적을 받는 것이 더 유리한지 이런 것은 뭐 회사의 입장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어디가 좋다, 어디가 나쁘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거 한 가지는 있어요. 우리 그, 그 사업주분들이 꼭 짚고 넘어가셔야 될 건 뭐냐면 그 업체의 시공 능력은 반드시 봐야 된다. 어, 어떤 데들은 하다못해 뭐 그냥 유, 그 유튜브나 또 저기 온라인상의 그 검색 광고나 뭐 이런 걸 보면은 여러 가지 자료들은 많아요. 여러 가지 자료들은 많고 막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업체가 어, 시공을 한 사례들은 좀 부족한 데들도 여럿이 있어요. 음, 그런 데들은 그 이론적인 면 따로 실질적인 면 따로 이렇게 갈 확률이 높죠. 어, 그래서 우리 사업주분들은 음, 이 회사의 시공 능력이 어느 정도인가, 음, 뭐 몇 킬로급까지 해봤는지, 또, 어, 작은 거에 대해서 등한시하지 않는지 이런 것도 면밀히 보시는 것이 맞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.
어, 결론적으로 보자면, 어, 이제 보세요. 우리가 예전에는 발전 사업을 할 때는 자료들을 보기, 접하기가 너무 어려웠죠. 누구는 얼마 했는데 나중에 누구는 얼마에 하고 누구는 얼마 했는데 나는 얼마 했다. 아, 내가 비싸게 했구나. 때로는 또는 그래도 내가 참 저렴하게 했네. 이걸 나중에 판단을 하거든요. 지금은 그렇지가 않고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우리가 발전사 하기 전에 자료를 다 확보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근거로 해서 사업계획도 세우시는 거고 또 비교 견적도 받아보시는 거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그 중에 제일 핵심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지만, 어, 그 업체의 시공 능력, 시공 능력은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된다. 그, 어, 오백 오백 킬로그램짜리 하기가 이 업체에서는 하기가 벅차, 할 수가 없어요. 능력 자체가. 근데 거기다가 오백 킬로그램를 줘버리면 이 업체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하더라도, 어, 허점들이 많이 보이겠죠. 근데 뭐 오백 킬로그램든 일 메가든 그 여러 차례의 그 경험을 갖고 있는 회사는 뭐 오백 킬로그램가 들어오든 일 메가가 들어오든 뭐 그 이상이 들어오든 해봤던 경험들이 충만하기 때문에 자기들이 그 경험을 바탕으로, 어, 저기 준공을 시킬 수 있다. 뭐 이런 것도 한 번쯤은, 한 번쯤이 아니라 이런 것도 면밀히 판단을 하셔야 된다. 이런 말씀을 드려요. 어, 요 장점이나 단점은 어떻게 보면 큰 시공사나 중소형 시공사의 입장들을 서로 바꿔보면 장점이 어디에는 단점이 되고 어디에는 단점이 어디에는 장점이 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잘 판단하시고요. 음, 다음 시간에는 요즘 자주 물어보는 분들이 많아요. 우리가 이 태양광 구조물을 할 때 어떤 구조물을 선택해야 되는지 그에 대해서 물음이 많아요. 그래서 어, 포스맥 자재라든가 알루미늄 자재라든가 용융아연 도금 자재라든가 이 부분에 대해서 알기 쉽게 간단하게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